안녕하세요. 케이비에이에스 교내방송단 라디오입니다. 여러분, 혹시 명절에 시골을 내려가다가 중간중간에 있는 휴게소를 보신 적 있나요? 꽉 막힌 도로에서 지쳤거나 오랜 시간 운전으로 피곤할 땐 정말 휴게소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휴게소의 뜻을 찾아보니까 사람들이 잠깐 머물러 쉬도록 베풀어 놓은 곳이라고 해요. 시험도 겨우 끝났는데 과제 때문에 쉴 틈 없는 여러분들을 위해 저희 케이비에이에스 교내방송단 라디오가 휴게소가 되어 찾아왔습니다. 잠깐 쉬다 가세요. 여러분의 휴게소가 되어드릴 케이비에이에스 교내방송단 라디오 지금 시작합니다.
파란 하늘 위로 훨훨 날아가겠죠. 어려서 꿈꾸었던 비행기 타고 기다리는 동안 아무 말도 못해요. 내 생각 말할 순 없어요.
네, 오랜만에 듣는 어렸을 때 추억여행을 할 수 있었던 노래였습니다. 그럼 두 번째 디플리는 시원한 여름이 느껴지는 꿀휴가 같은 노래죠. 수란의 떠날라꼬 듣고 오겠습니다. 네, 수란의 독특한 음색과 시원한 여름에 여행을 떠나고 싶었던 노래였습니다. 수란의 떠날라꼬 듣고 왔는데요. 그럼 다음 곡은 세 번째 디플리, 지쳤던 마음 모두 던져버린 채로 놀러가고 싶게 만드는 곡입니다. 소녀시대의 홀리데이 듣고 올까요? 노래만 들어도 친구들과 함께 놀러가고 싶었던 소녀시대의 홀리데이 듣고 왔습니다. 아쉽지만 여기까지 여행이 생각나는 디플리 들어봤고요. 어느덧 일 부를 마무리할 시간이 됐어요. 아쉽지만 잠시 후 이 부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